다시 한번 생각해주세요, 아론 중령님. 이번 작전은 너무 무모합니다.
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라. 작전은 계속 진행한다.
사단 규모의 헤비기어즈 부대 투입이 필요한 적입니다. 소울워커 한 사람만으로는 불가능해요. 아론 중령님, 작전 진행에 대해 다시 한번 재고를...
시끄럽다! 작전은 예정대로 진행한다.
안 됩니다. 이대로라면 이번에도... 제가 어떻게 해서든 막겠어요. 클로이, 무슨 일이야? 왜 갑자기 이탈한 거야?
본부에 항의하러 간 모양이야. 어차피 쓸데없는 짓이다.
아론 중령님, 제가 생각해도 이건...
모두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.
이런 의미 없는 일에...
강대한 적과의 싸움 또한 제 자신을 단련하는 데 사용한 방법입니다. 적이 강하다고 해서 도전하지 않는다면 언제까지고 성장할 수 없겠죠. 그러니 이번 싸움으로 한 걸음 더 전진해 보겠습니다.
저기 들리시나요? 지금 당장 그 장소를 이탈하세요.
음? 무슨 일이죠? 본부에서 계획이라도 변경한 겁니까?
그럴 리 없네. 그랬다면 가장 먼저 나에게 연락이 왔겠지.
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. 처벌이라면 얼마든지 받을게요. 그러니 제발 그 지역에서 이탈해주세요. 부탁이에요.
로, 오퍼레이터의 통신을 끊도록.
네? 지금 상황에 오퍼레이터가 없으면...
감정에 치우쳐 목숨을 구걸하는 안일한 브리핑 따위 필요 없다.
저기, 저도 몇 마디 해도 되겠습니까? 클로이 씨와 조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
좋을 대로 해라.
감사합니다. 클로이 씨, 제 말 들리십니까?
정말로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요? 꼭 싸우셔야만 하나요?
죄송합니다. 전 가야만 합니다.
그건 어째서...
클로이 씨가 안 계신 공백의 안에서 전 너무나도 강대한 아귀를 보았습니다. 혹여나 얕보일까 싶어 당시엔 강한 척 했습니다만 제가 그 앞에서 느꼈던 공포는 이제까지 없었을 정도였죠. 그래서 더 이상은 겁먹고 싶지 않습니다. 무엇이든 싸워 이길 자신감을 얻고 싶습니다. 분명 이번에 저 커다란 것을 쓰러뜨릴 수 있다면 조금은 더 큰 자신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또 그 고집이로군요. 항상 그렇게 무리하기만 하고.
강해지기 위해서라면 때론 무리함도 필요한 법입니다.
한 번이에요. 딱 한 번만 더 믿어볼게요. 저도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 혹시나 위험해지면 제 지시를 따라 도망쳐주세요. 꼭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거대 소울정크의 생명 반응 정지를 확인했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와, 이제 그 무엇한테도 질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습니다.
수고 많았다. 이걸로 거대형 소울정크에 대한 전투 데이터도 확보했군. 자네가 고생하여 만든 자료는 앞으로 별숨리그가 싸울 때 큰 참고가 될 것이다.
저기 아론 중령님, 목숨을 걸어서 싸워준 사람한테 그런 말은...
클로이, 나도 그 마음은 이해하니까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아, 알겠습니다.